1부터 10까지 자연수가 적힌 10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짝수가 나오면 주사위를 4번 던지고요. 짝수가 나오면 4번을 던지고 9의 약수가 나오면 3번을 던진다고 합니다. 이때 짝수 눈이 한 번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자, 일단 짝수가 나오려면요. 1부터 10까지가 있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짝수가 5개 있겠죠. 즉 10분의 5, 2분의 1이 나오고 우리는 4번 던진대요. 4번 던지는데 짝수의 눈이 한 번 나와야 돼요. 4번 던지는 상황에서 짝수의 눈이 한 번. 짝수가 나올 확률이 얼마입니까? 2분의 1이죠. 2분의 1이 한 번 나와야 돼. 그러면 짝수 눈이 안 나올 확률도 2분의 1이죠. 얘는 몇 번이 된다? 3번. 총 우린 4번 던지니까. 그 다음에 4C 1. 9의 약수. 9의 약수는 1, 3, 9가 돼서 10분의 3이죠. 그 다음에 2분의 1이 성공이 몇 번 나온다? 한 번 나옵니다. 그럼 실패는 2분의 1은 몇 번 나온다? 몇 번 던진다고 했어요? 3번 던지니까 한 번 나왔으니까 여긴 2번. 그 다음에 3C 둘 중에 아무거나 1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여기는 2가 되고 여기는 4가 되니까 2 곱하기 요거 2의 4승이니까 16분의 1 10분의 3 곱하기 3 곱하기 8분의 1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거는 8분의 1 더하기 80분의 1. 그럼 80분의 여기 10 곱하고 10 곱하면은 11인가요? 80분의 이렇게 80분의 10이니까 80분의 아, 이거 9죠? 잘못 말했죠. 80분의 이게 약분하면 약분이 아니죠. 80분의 9죠. 쏘리, 이거 약분이 아닌 분자입니다. 이거 분자니까요. 이거 분자 있는 거죠. 80분의 9죠. 그래서 80분의 19가 나오겠습니다. 80분의 19.